안녕하십니까. 우선 부담스럽게 얼굴 들이밀어 죄송합니다. 저는 2006년생이지만 입양이 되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반 입양은 성인이어도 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부모라고 여기던 사람들로부터 독립이 아닌 진정한 부모와 가족들에게 입양을 원하게 된 이유는 제가 부라고 여기던 자에게 5살 때부터 목검으로 맞아오며 중학생 때부터는 욕설을 들으며 발로 밟히고 차이면서 마음에 큰 상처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섬세한 성격을 가진 제가 받은 충격과 상처는 타인에 비해 더욱 컸고 뭐라고 여기던 자는 훈육이라고 여겼기에 저는 의지할 사람조차 없었습니다. 입장에 따라 제가 고작 맞은 거 가지고 입양되겠다고 하는 이기적인 사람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부라고 여기던 자는 자신의 기분에 따라 저를 다르게 대하였었고 어떨 때는 자신의 분노를 저에게 풀기도 하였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입양을 바라는 또 다른 이유로는 제가 미래에 독립을 하고 가정을 꾸리게 되었을 때 저의 가족들에게 올바른 방식의 사랑을 줄 수 있다고 저 스스로 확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앞서 제가 받았던 폭력이 옳지 않다는 것만 알 뿐 올바름에 대해서는 무지하기에 제게 올바름이라는 기준을 확립시켜 줄 수 있는 어른이 필요하고 또 화목한 가정 속에서 살아가며 사랑을 주는 방법을 알아가며 행복한 삶을 만들어 나가고 싶기 때문에 독립보다는 입양을 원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제 첫 영상이 아닙니다. 중학생 때부터 꿈꾸던 입양이고 고등학생 때부터 만들어 오던 영상입니다. 성인이 되어 갑자기 막 입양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닌 저의 10대를 바치면서 지금까지 만들어온 영상입니다. 부모라고 여기던 자들이 마음에 안 들어 입양을 바라는 게 아닌 용서를 하고 싶어도 못하기에 제가 그들을 놓아준 것입니다. 일말의 사과도 반성도 없는 그들을 제가 포기한 것입니다. 저는 제가 입양되기에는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아르바이트나 구직활동을 통해 취직을 하여 일방적인 부양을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태권도 사품 품증을 가지고 있기에 태권도 도장이나 경호 보안업체 등에서 아르바이트 지원 시 합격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꼭 이 분야들이 아니더라도 구직활동을 할 것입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음악 분야에 관한 가사 작사나 보컬 발성 등 기타 활동을 하며 꿈을 향한 행복을 추구할 계획도 구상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신뢰를 얻어 입양되기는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제 학교생활 기록부를 제공해 드릴 것이며 제 행실을 직접 증명하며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010-2380-1772 제 연락처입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상처를 받아온 과거를 딛고 사랑이라는 치유를 받으며 가족이라는 행복을 가지고 올바른 어른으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이기적이고 염치 없다는 이름을 알고 있습니다. 중학생 때부터 바래오던 이 꿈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너무나도 이상주의적인 말들 뿐이지만 정말 입양이 간절합니다. 좋은 사람들, 가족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앞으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돌아갈 수 있는 곳이, 돌아가고 싶은 곳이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스럽게 가족이라고 소개할 수 있는 행복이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